안녕하세요. 사진하는 김중만입니다. 코오롱 에프엔씨에서 하는 이 시리즈의 어떤 기본적인 컨셉이나 또 여러 가지의 그 아이디어가 정말 창의적이고 어, 아주 재미있는 발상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왜냐면은 어, 움직이는 갤러리니까 단순히 뭐 의류의 형태로 해서 어, 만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벽이 아닌 뭐 갤러리가 아닌 다른 형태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이번 작업은 어, 아주 즐겁게 어, 할 수 있었고, 더 좋은 작가들이 또 참여해서 어, 이런 좋은 작업을 계속 이어지기를 어, 진심으로 빌겠습니다.